안녕하세요. 집연구소 홈랩스입니다. 11월 11일 한 해 가장 큰 세일이라는 광군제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 대형 세일을 기념해서 제가 올해 리뷰했던 제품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23년 베스트 제품으로 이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벌써 연말이라니 시간이 참 빠르네요. 항상 그랬듯이 제품 가볍게 설명드리고 할인 방법까지 말씀드릴게요. 가져온 제품 총 9가지입니다. 저는 3개나 쓰고 있어요. 제우스랩의 16인치 포터블 모니터, 인텔의 엘더레이크 N100을 탑재한 가성비 미니 PC 2종, 라이젠 5800H의 성능 좋은 미니 PC 1종, 노트북도 충전한다는 베이서스의 100W 보조 배터리, 안드로이드 게이밍 끝판왕 태블릿 Y700 2세대, 사이즈와 성능 모두를 잡은 만능형 태블릿 P11 프로 2022, 12.7인치의 대화면 태블릿, 관부가세 이하라는 미친 가성비의 샤오신패드, 단돈 10만원인데 165Hz IPS 패널을 가진 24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제 채널에서 조회수와 반응, 가성비까지 3박자를 모두 만족시킨 제품들이죠. 할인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정, 이번에는 11월 11일 토요일 오후 5시에 광군제 세일이 시작을 해요. 할인 코드는 그보다 조금 늦은 시간에 시작하니까 이 화면에 보이는 코드 공개 시간을 잘 확인해 주시고요. 결제할 때는 집연구소 채널 전용 할인 코드를 적용을 해야 됩니다. 할인 코드는 영상, 커뮤니티 탭 둘 다 동시에 업로드 됩니다. 구매하는 방법, 가장 빠르게 사는 방법은 제가 따로 만든 영상이 있으니 우측 상단에 링크를 눌러서 확인하시고요. 사는 방법은 이 영상을 보고 사려는 제품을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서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두세요. 그리고 세일 시작하는 토요일에 다시 와서 코드가 공개되는 대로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고 결제하면 됩니다. 모든 할인은 카드사 할인까지 중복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구입하려는 제품의 금액대를 잘 확인하고 카드사 할인까지 꼭 적용을 하세요. 그래야 최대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제품 보겠습니다. 처음 제품은 뜨끈한 국밥처럼 올해 1년 내내 인기 있었던 제품이죠. 제우스랩의 휴대용 모니터 16인치입니다. 스위치나 콘솔, PC나 노트북용 서브 모니터 등 화면이 필요한 모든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제품이에요. QHD 해상도, sRGB 100%, 주사율 144Hz, 500니트의 밝기값까지 가지고 있죠. 제가 작년 11월에 이 제품을 처음 사서 지금까지 1년 내내 매일 켜놓고 사용 중인데요. 이젠 내구성 면에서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격은 카드사 할인까지 적용 시 10만원 정도, 수량은 300대입니다. 두 번째는 이보다 저렴할 수 없는 극강의 가성비 미니 PC 2종입니다. 고작 이 손바닥만한 제품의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웹서핑과 영상 시청, 문서 작업의 가벼운 용도에 아주 적합하고요. 유튜브에서는 8K 영상까지 재생이 가능합니다. 제가 워낙 리뷰를 많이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상세 내용은 우측 상단의 영상으로 확인을 해주시고요. 두 가지 차이점만 보면 포트 구성의 차이는 있지만 두 제품의 스펙은 거의 동일해요. Beelink는 스토리지를 추가할 수 있어서 확장성에 좋고 별도의 미니 PC 포럼을 운영하기 때문에 문제 해결 등에 용이하고요. 채트리는 팬 성능이 좋아서 발열이 적습니다.
가볍게라도 게임을 하실 분들은 채트리가 좋겠죠. 그래서 디자인과 확장성은 Beelink, 발열 제어에서는 채트리를 고르시면 됩니다. 가격은 둘 다 할인 적용 시 13만원대로 수량은 각각 300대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Beelink의 SER5 맥스입니다. 라이젠 5800H를 탑재했기 때문에 단순 사무 용도를 뛰어넘는 아주 파워풀한 제품입니다. 게임 테스트 시 롤 일반 게임 프레임이 100대 중반, 발로란트도 비슷한 프레임을 보여주고요. 램 16기가, SSD 500기가에 쓰기 읽기 속도도 저가형 제품들보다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사무용, 웹서핑, 캐주얼 게임, FHD 영상 작업까지 가능한 제품으로 커다란 크기의 일반 사무용 데스크탑을 대체할 수가 있어요. 가격대는 28만원, 관부가세 적용 시 30만원 초반으로 수량은 150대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베이서스의 100W 출력 보조 배터리입니다. 2만 mAh 배터리라고 하면 뭔가 작아 보이는데요. 아닙니다. 74W시 용량의 배터리로 맥북 에어를 1.25회 충전할 수 있는 배터리입니다. 납작해서 용량 대비해서는 휴대가 용이한 편이라 저는 올해 국내 여행, 해외여행에서도 아주 잘 사용했습니다. 단독 포트 사용 시 최대 100W까지 사용이 가능해서 일반 노트북을 충전할 수가 있고 고속으로 태블릿, 폰 충전도 모두 가능해요. 포트는 4포트 구성, 보조 배터리는 65W로 충전이 가능해서 1시간 반이면 100% 충전이 되는 것도 장점이에요. 가격은 약 45,000원대로 수량은 200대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레노버 리전 Y700 2세대입니다. 최고의 8인치 안드로이드 gaming 태블릿이죠. 스냅드래곤 8 플러스 젠 1에 144Hz 주사율, all metal body, 램 12기가, 스토리지 256기가 모델입니다. 휴대성 좋고 손에 파지할 때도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게임하기 정말 좋고요. 아담한 사이즈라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LTE 유심이 안 들어가는 와이파이 모델이라는 게 유일한 아쉬운 점이고 그 외에 모든 것이 다 장점입니다. 가격대는 30만원, 관부가세 포함 시 33만원으로 수량은 100대입니다. 그래도 8인치는 영상 보기엔 아쉬워, 너무 작아 하는 분들을 위한 11인치 모델 레노버의 P11 프로 2022 태블릿입니다. 특히 스냅드래곤 870이 탑재된 내수용 모델이고요. OLED 디스플레이라 영상 보기에 좋고 120Hz 주사율까지 있어서 영상 시청, 웹서핑, 게임까지 뭐든 할 수 있는 중급기의 기본을 갖춘 제품입니다. 할인가는 21만원대로 관부가세를 포함해도 비슷한 동급 태블릿 가격들보다 매우 매우 저렴해요. 수량은 200대입니다. 일곱 번째는 최근 가장 핫한 레노버 샤오신패드 프로 12.7인치입니다. 영상 시청과 웹서핑, 글을 보는 사람이라면 화면은 클수록 좋죠. 저도 모니터 옆에 고정시켜두고 아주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12.7인치 대화면에 스냅드래곤 870을 장착하고도 20만원 이하의 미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할인가는 19만원으로 잘 들어주세요. 네이버페이와 IBK 마스터카드로 결제 시 $150 이하로 내려가서 관부가세 안 내는 가격이 나옵니다. 이건 꼭 이 두 카드로 결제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수량은 250대입니다. 아쉬운 점으로 방글라 이슈가 있긴 한데 우리나라 사람들 해결책 참 잘 찾아내죠. 곧 다 해결될 겁니다. 마지막은 쿠루이의 2423 gaming 모니터입니다. 이 뭔 듣도 보도 못한 근본 없는 모니터냐 하실 텐데요. 에이수스와 MSI의 패널을 공급하는 업체의 브랜드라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가성비 브랜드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24인치의 IPS 패널, 165Hz 주사율, G-Sync 호환, 94%의 sRGB를 만족하는데 놀라지 마세요. 무려 10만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땅을 파서 장사한다 싶은 수준의 제품인데요.
제 채널에 별도 리뷰 영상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우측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할인가는 9만원 후반대, 수량은 150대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11월 11일에 새로운 영상과 커뮤니티 탭에 새 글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